붐스프레이 만드는 방법이 궁금하시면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안녕하세요. 생활의 기술을 알려드리는 기술자입니다. 오늘은 붐스프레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붐스프레이는 알다시피 노즐 크기, 그 다음에 펌프의 용량이 아주 중요하게 작용합니다. 이번 영상은 참고 영상이니 여러분께서 노즐 크기와 노즐 개수 그리고 펌프 크기를 고려하셔서 저보다 더 좋은 붐스프레이를 만드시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영상처럼 스윙할 수 있는 붐스프레이를 만드셔도 좋고요. 차량이나 또는 전동차 등에 고정하는 고정식 붐스프레이를 만드셔도 좋습니다. 그 붐스프레이 시연 영상을 후면에 올릴 테니까 잘 봐주세요. 지금처럼 물을 가득 넣은 전동 카트로 이렇게 도로 방역을 하고 있는 모습을 시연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물을 넣어 가지고 뿌리고 있고요. 이 물 대신 소독약을 넣어서 이렇게 방역을 한다면 정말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이게 충분히 노즐 양이나 펌프 크기를 조절하면 이 방역에 충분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고요. 이 붐스프레이 높이 조절 등등 여러 기술을 접목하면 아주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곧이어서 붐스프레이 만드는 영상, 얼마에 구입할 수 있는지 등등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붐스프레이 만들었던 거는 보면은 얘는 요 필터 그냥 이렇게 달기 쉽게 해서 임시로 테이핑만 해 놓은 거예요. 장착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임시로 이렇게 테이핑만 해 놓은 거예요. 테이핑만. 그래서 이렇게 호스에 딱 이렇게 원터치로 끼웠다 뺐다. 그래서 얘는 뭐 큰 불순물만 걸러주는 역할이고요. 얘는 그렇고, 얘는 이제 공급 T, 공급. 그러니까 요런 피팅들이 필요해요. 10에서 뭐 8로 나가고, 12에서 10으로, 그 다음에 10에서 8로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딱 끼우고, 그 다음에 요렇게 다음 사이즈 다음 사이즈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사이즈 다운그레이드 시켜주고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이렇게 요 피팅.
제가 쓴 거는 상하 거를 썼고요. 네, PPL 아닙니다. 이렇게 요런 부속을 통해서 얘와 호스는 뺄게요. 얘, 예, 이렇게 해서 요게 이제 공급 라인이고요. 마지막에는 노즐과 요 T자가 8에 양팔에 가운데 6이에요. 그래서 얘가 6mm 노즐이거든요. 딱 끼우면 그냥 들어가게 돼 있어요. 얘는 뭐 다 풀어서는 안 되더라고요. 이 노즐 각도 조절이 안 돼요. 얘는 해보니까. 그래서 노즐이 계속 일정한 그 압력으로 이 골고루 분사시켜 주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0.2부터 0.6까지 있는데 얘는 지금 0.6이에요. 0.6. 요거 50개에 3만원인가 주고 산 것 같아요. 노즐 50개 3만원이니까 얼마죠? 600원. 600원. 얘가 한 500, 600원 하고요. 노즐이 500, 600원. 요 T자가 1000원 정도 갑니다. 대부분 1000원 근처에. 그래서 이거를 노즐을 이렇게 촘촘하게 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작게 만들어서 이렇게 촘촘하게 하셔도 되고요. 원하는 사이즈대로 이 가운데 호스만 잘라서 그냥 끼우시면 돼요. 원터치. 이거 공압 쪽에서 많이 씁니다. 공압 쪽에서 이런 식으로. 근데 수분이 있지 않습니까? 약품 같은 거 뿌려도 큰 지장은 없더라고요. 제가 해본 결과. 그 다음에 휘발성이 강하면 안 되겠죠. 아무튼 수분 종류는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노즐 간격을 원하는 사이즈대로 이 호스만 자르면 됩니다. 이 호스는 뭐 메타에 뭐 1000원 정도 그 정도 갑니다. 예. 제가 이제 부품 가게 사장이 아니라서 정확하게 부품 가격을 다 말씀을 못 드리는데, 요런 거 정8T에다가 정8T는 하나 정도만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이 끝단 마구리가 있는데 끝단 막아주는 거는 그냥 제가 이렇게 호스 이렇게 찝어 가지고 케이블 타이로 묶어서 이렇게 막아줍니다. 안 쓰는 쪽에. 예, 전혀 상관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거를 노즐을 몇 개를 설치하든지 이 펌프 용량에 따라서 충분히 이렇게 소독 또는 뭐 살균, 그 다음에 뭐 세정 여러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붐스프레이를 만들어 봤고요. 네, 오늘 이것으로서 부속 설명은 마치겠습니다. 어려운 게 없어요. 공압집 가면 다 있습니다. 유공압집 가면 다 있습니다. 네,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